안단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긴가?
네, 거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물 안 올라오죠? 이건 올라오더라고.
네.
해야지 이거.
이렇게 해야 되겠다.
고기! 고기!
화이팅 화이팅!
운동을 일시정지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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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회원 자기소개.
했었는데 내년에는 점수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퇴근을 해서 하고 하반기에는 하프 코스 뛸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십삼 기 김윤입니다.
김원진.
네, 반갑습니다. 이십사 기 김은진입니다.
김은정입니다. 즐겁게 우리 함께 달리고
김혜영님.
이십사 기 회장을 한 김혜영입니다. 즐겁게 좋은 사람들 만나서 거북이처럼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십구 기 회장을 한 박상준입니다.
입니다. 먼저 어, 이렇게 큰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회장님과 그 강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사실 오늘 꿈을 이뤘습니다. 이번 진주 마라톤에서 원래 십 킬로미터를 한 시간에 주파하는 게 목표였는데 이번에 강사님 덕분에 오십사 분에
입니다. 어, 저는 이번에 마라톤 수업 등록하고 또 안단테까지 가입한 게 올해 가장 잘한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시킨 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현선입니다.
이십일 기 윤점숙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십삼 기 박미연입니다.
이혜진님.
현주님. 반갑습니다. 이십사 기 이현주입니다. 열심히 출석하겠습니다. 예쁘다.
이혜란님.
반갑습니다. 이십사 기 이혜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하고 보니까 제일 오래된 것 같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고 모범 학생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김태훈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십팔 기 장대입니다.
이십이 기 사연이 많은 조서연입니다.
조금만 가까이.
이기 천백입니다.
잠깐만, 뭘 먹었어요? 삼기 홍수빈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십팔 기 강현수입니다. 어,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자, 저 자기 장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십사 기 장미진입니다. 두 번 인사드립니다. 장미진입니다.
신하손입니다. 아, 저희 가게 모델을 하고 첫 손님들입니다. 자, 하고 계시고, 그리고 입사기 제가 행동대장이라서 뒤에서 좀 뿜뿜하고 있습니다. 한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수님이.
네. 저는 이십사 기 하승영입니다. 만나서 반갑고요. 제가 발목 부상으로 지금 한 달 동안 <laughs> 쉬고 있는데요. 너무 단톡방 보면서 부럽고 <laughs> 뛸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일월 달부터는 또 같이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십칠 기구에 음, 낯선 분이 많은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첫풀 완주패 수여.
사십오 분 삼십일 초. 오백 번지 대표 선수 일냈네. 감사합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 있을까? 어, 저는 이천이십사 년 전국 노병 마라톤 대회 세 시간 이십일 분 사십일 초로 그때 제 개인적으로 첫 풀 기록.
금산 투데이 마라톤 대회 네 시간 삼십육 분 삼십일 초. 풀코스 완주 이제 두렵지 않아.
진짜?
집에 액자가 두 개나 걸리겠네.
세 개, 네 개야.
아, 저는 금산 축제 마라톤 가가지고 네 시간 사십구 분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마라토너입니다.
풀 완주
작업이 너무 많대요.
제이티비씨 서울 마라톤 세 시간 사십팔 분 이십 초, 세 시간 삼십 분을 향해서 끝까지 가자.
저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진주 난강 마라톤 대회를 첫 풀로 뛰었거든요. 세 시간 오십구 분 삼십육 초 서브 포로 해서 그때 <laughs> 정말 좋았었습니다. 어제의 나를 이겼다. 계속 뛰자.
이거 이거 앞에 앞에 앞에.
아이, 잘생겼다.
잘생겼다. 사, 사회생활 잘한대. 예. 풀 완주 조범준 이십삼, 이십삼 년 춘천 마라톤 대회 네 시간 구 분 이십팔 초. 인생을 마라톤, 마라톤처럼 감사하는 마음을 천천히 건강하게.
열자 옛날에 했는데.
질러나자! 감사합니다.
합천 벚꽃 마라톤 대 네 시간 이십 분 삼십육 초. 씨유한데 이게 제가 뛰면서 편의점에 씨유한데 조금만 걷자.
자, 저희 첫 풀 완주는 나주 마라톤 대회입니다. 목표는 십 년 안에 풀코스 백 번만 뛰자. 첫 풀의 기억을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거, 이거 채 걸어놔야 되는 거 아이가?
네, 저는 올해 이월 대구 마라톤에서 첫 풀 뛰었고 기록은 세 시간 오십사 분 이십오 초. 어, 하고 싶은 말은 무서워도 끝까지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 케이티비씨 서울 마라톤 대회 시간 잘 보세요. 세 시간 삼십삼 분 오십오 초. 자, 마지막으로 가자 가자 서브쓰리로! 감사합니다.
서브쓰리 기념패 수여.
서브쓰리패 강성호 제삼십오 회 진주 마라톤 대회 두 시간 오십구 분 십사 초. 인간의 한계라 부르는 마라톤을 불굴의 의지와 뜨거운 열정으로 서브쓰리 달성하는 쾌거를 거두었습니다. 이 감동적인 순간을 함께해서 행복했고 우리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이에 당신의 노력과 준비에 찬사를 보내며 회원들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일 안단테 마라톤 클럽 회원 일동.
잘생겼다 강성호.
이천이십오 년 제이티비씨 서울 마라톤 대회 두 시간 오십칠 분 오십이 초 서브 쓰리 풀코스 사십이 점 일구오를 세 시간 이하로 완주가 전 세계 러닝 중 일 퍼센트 미만의 엘리트 달리기 연어에게 꿈의 기록, 철저한 준비와 노력으로 모범이 되어주신 당신은 우리의 영원한 일 호 서브쓰리 그랜드슬람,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 함께하는 우리가 너무 행복해 이 패를 회원들의 마음을 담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일 안단테 마라톤 클럽 회원 일동.
임원 선출.
자, 원래 우리가 작년에 한번 하기로 했는데 어, 회원수가 너무 작고 해서 그냥 간단하게 하자 이야기한 사람이 접니다. 그래갖고 박 회장으로 바꿨습니다. 열심히 해가지고 어, 우리 회원들이 안 다치고 전부 다 하프 풀 뛸 수 있도록 같이 어, 연습할 수 있도록 제가 물심양면으로 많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할 수 있는 게 저만 그냥 열심히 좀 서비스를 위해서 훈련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선생님, 일단 부회장님 안 시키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일단 회장 도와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브쓰리 후보자라서 죄송합니다.
아니,
잠깐만. 건의 있습니다. 건의, 건의 있습니다. 자, 잘 얻어먹었는데 한 번씩 이렇게 구루마를 이렇게 대신 끌어주고 할 때, 아, 이게 봉사직이구나. 제가 이 년을 이걸 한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자, 도와준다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도와주겠습니다. 대신.
그래서 내년에 제가 첫 풀을 뛸 거기 때문에 내년에 정말 열심히 할 겁니다. 그래서 일 년 할 수 있습니다. 이 년은 못 합니다.
그럼 일 년.
일단 일 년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저를 바꿔주십시오.
일단
일 년 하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락사 하세요, 수락사. 수락사.
안 해도 잘할 것 같은데. 운영위원회 안 해도 잘할 것 같은데.
자.
다 잘라버립니다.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게 모습이 다르니까.
장정미, 장정미.
장정미.
태근.
좀 바꾸자.
예!
전부 다 되긴 다 되잖아.
조수현.
설거지도 해야 돼.
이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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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스테라네.
카스테라 아니야.
카스테라 이거는.
열심히 할게요. 네. 안현성!
저런 일이야.
강현수!
강현수.
이게요?
어, 사천 카스테라가.
유명하잖아요.
라면 뭔가 유자
김민정님.
내가.
하순영. 오. 미셸. 미셸. 미셸.
아니 그냥 자기 영어 이름이
와,
와, 카스테라 아니야.
오늘 제일 부러워.
박혜린.
맞네, 추첨해갖고 요래 줬으니까 사순간에.
와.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첫 풀 완주 사십일 점 일구오 킬로미터 이천이십오 년 보성 녹차 마, 마라톤 대회 네 시간 사십 분 오십일 초. 내가 미쳤지. 여기서 뭐하지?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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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자, 보현 씨. 보현 씨. 신랑 하는 거 봤지? 그대로 따라하고.
아이고 참.
떨어지는 뭐해도 뭐 뱃속 이어가는 건 안 되겠네.
어, 진짜 맛있다.
보여주고.
이렇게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첫풀 완주 이보견 이천이십오 년 보성녹차 마라톤 대회 다섯 시간 사 분 나를 마주한 아주 긴 시간.
와.
와, 정말 진짜 힘들었어요. 아, 감동적이다. 이야. 거의 혼자 강사님 조금 해주시고 내가 안 올라가지고.
혼자가 힘들었지.